몇 가지가 똑같아요? 다섯 가지가 똑같잖아요. 그럼 오로 나눌 거예요. 맞죠? 그렇게 하면 돼요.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 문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엔 마이너스 일 팩이 적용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무조건 순, 원순열을 외울 때 엔 마이너스 일 팩이라고만 외우면 안 돼요. 이것도 같은 원순열이긴 한데 순열을 해서 같은 경우로 나눠주는 이런 상황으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무조건 요것만 그 엔 마이너스 일 팩에만 의지하면 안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원순열은 여섯 개 중에서 다섯 개 골라서 순열을 세우고 같은 경우. 자, 그러면 문제 사 번 같은 경우는 이거는 문제집마다 다 있고 해가지고 문제 사 번 같은 경우도 많이 봤죠? 그치? 그래서 정다면체 색칠하는 방법 공식도 있는데 뭐 정육면체, 뭐 정팔면체 정도만 이제 해도 충분한데, 근데 요거 정육면체 한번 보세요. 저 요거는 요거 한번 해봐라. 요것도 한번 해봐라. 선생님 그림만 그려놓고 문제 사 번, 문제 오 번 같이 풀어볼게요. 문제 오 번까지 같이 풀어보세요. 자, 이제 그 경우의 수가 아, 지금 헷갈리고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단 <laughs> 일단 순열 돌리고 한다 했는데, 자, 한번 해보자. 자, 선생님도 이게 삼 차원이기 때문에 삼 차원이기 때문에 일단 나는 고정됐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고 있는데, 자, 밑면, 이 밑면 있잖아. 밑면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아랫면에, 아래에 있는 면. 여섯 가지죠. 그러면 반대면에 여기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다섯 가지죠. 맞죠? 그지? 다섯 가지죠. 그러면 이게 주사위가 이렇게 돌아갈 수 있잖아. 이게 돌아갈 수 있잖아. 이 옆, 이거가 얘들 둘이를 갖다 일단 고정시키고 얘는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얘는 원순열이 되겠지. 그지? 얘는 원순열이 되겠지. 그러면 요거는 요것만 지금 요 선생님이 딴 건 안, 이거 돌아가는 것까지 제어를 하게 되면 너무 힘들어지니까 그냥 요거는 돌아간다고 볼게요. 이 밑면, 밑면만 고정됐다. 지금 밑에, 밑에 있는 것만 일단 좀 붙여놨다 치고 돌아간다. 몇 회? 네 면이니까, 네 면이 돌아가니까 원성, 원순열 되면 삼 팩토리얼 되겠지? 맞지? 삼 팩토리얼 되겠지? 근데 지금 원래 이게 딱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거야? 아니지. 이거랑 같은 그 색 구성으로 요쪽, 같은 색 구성으로 이러, 만약에 지금 요렇게 색깔이 다 칠해져 있는 상황인데 그 색깔 구성으로 요렇게 칠해진 것도 실제로 같은 거죠. 그 색깔 구성으로 이렇게 칠한 것도 다 같은 거죠. 고로 이 밑면이 같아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예요? 똑같은 경우가, 같은 경우가 밑면이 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예요?
밑면이 될 수 있는 경우가 면이 여섯 가지잖아. 여섯 가지잖아. 그래서 여섯 가지가 다 꼭 똑같은 경우예요. 그, 요 모양 그대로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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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똑같이 바뀌는 여섯 가지가 똑같잖아. 이걸 갖다 밑면으로 갖고 와서 같은 색깔, 이걸 갖다 밑면으로 갖고 와서 같은 색깔, 이걸 갖다 밑면으로 갖다 같은 색깔 구성을 했는 건 다 똑같은 경우의 수니까 고로 여섯 가지가 똑같은 거예요. 그럼 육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해되죠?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갖다가 풀 때 그 해설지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밑면에 어떤 색깔이 정해지면 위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다. 이렇게 제시하고 있어요. 해설지를 보면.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밑면 안 칠하지? 왜 육을? 왜 안 칠하지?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이유가 고정됐다고 생각했다가 그 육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원탁에 앉는 거 이렇게 삼각형에 원, 앉는다. 그럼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순열을 하자 그랬지. 그럼 몇 팩이야? 육 팩이지? 그럼 그냥 순열하면 여섯 명이 그냥 식탁에 다 다른 자리에 앉았어. 육 팩이야. 근데 나누는데 같은 경우로 나눠주자 그랬잖아, 선생님이. 같은 경우가 어떤 경우인데 A가 여기 앉아서 A, B, C, D 앉는 경우나 A가 여기 앉아서 A, B, C, D 이렇게 앉는 경우나 A가 여기 앉아서 A, B, C, D 앉는 경우나 다 어때요? 똑같죠? 몇 가지 경우가 똑같아요? 세 가지 경우가 똑같죠? 지금 여기 새까맣게 칠한 거 A, B, C, D, A, B, C, D 이렇게 하는 거, A, B, C, D 이렇게 하는 건 세 가지 경우가 똑같으니까 삼으로 나눠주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결국에는 원순열도 순열을 같은 경우로 나눠주기만 하면 됩니다. 알겠지? 오케이. 그 다음 오 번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도 우리가 만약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A, A, B가 똑같은 게 있어. 얘를 A, A, B가 일렬로 줄 세운다 그러면 얘들 둘이 자리 바뀌는 건 의미가 없잖아. 맞지? 얘들 둘이 자리 바뀌는 건 의미가 없잖아. A, A가 자리 바꾸는 거는 같은 경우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를 줄 세울 때 그냥 순열 세우는 거야. 삼 팩토리얼. 세 개가 다르다고 보고. 어? 그 아까 지금 이거랑 똑같은 거지. 이 나눠주는 이유가 뭐예요? 중복되기 때문에 나눠, 나눠주는 거잖아. 중복되기 때문에. 그지? 그 경우의 수를 나눠줘야지 그 경우, 실제의 경우의 수가 나오니까. 근데 A, A가 자리 바뀌는 경우의 수가 몇 팩이에요? A가 줄 서는 경우의 수지. 맞지? 이 팩이지. 그걸로 나눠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똑같은 개수만큼 나눠주는 거야. 그래서 A, A, A에 B, B 이렇게 있다 그러면 총 다섯 개가 줄 섰다고 볼 거야. 그게 전체 그냥 순열로 보는 거잖아요. 맞지? 순열로 보는데 실제로 이 A, A, A가 자리 바뀌는 건 전혀 의미가 없는 상황이지. 그만큼 경우의 수가 많이 책정돼 있죠, 여기에. 맞지? 그러면 삼 팩만큼 나눠줘야 되겠지. 그지? 삼 팩토리얼, 여기도 이 팩토리얼 나눠줘야 되겠지. 그치? 똑같은 게 서는 만큼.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입니다. 그러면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 한번 풀어봅니다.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내만 덥나? 어? 내, 쌤만 덥나? 나 왜 이렇게 덥지? 식을 다 계산하지 마세요. 그냥 식만 적으세요. 몇 팩을 몇 팩으로 나눈다. 계산할, 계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한 거니까 어차피 너희들이 계산 방법은 알잖아. 맞지? 음, 식만 적으세요. 계산하지 말고. 음, 걔도 그 방법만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선생님도 답도 안 적어놨다. 식만 적어놓고. 음, 식만 적었어요. 일단 답안지는, 답안지 줄게. 이게. 답안지도 있다. 음, 확인하고 싶은 사람은 하세요. 희정아, <laughs> 희정아, 쌤한테 인사하지 말아야지. <laughs> 자, 자, 음. 자, 팔, 그 육 번 해보자. <clears throat> A에서 B로 가는 최단거리 경로의 수. 그러면 여기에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서 있는 이유가 이 가로 길이를, 가로를 A라고 본 거거든. 가로를 총 일곱 개의 A와 세로는 B, B, B. 고로 A 일곱 번에다가 B 세로로 네 번, B 네 번만 오기만 하면 무조건 여기 도착을 하게 돼요. 오케이? A 일곱 번에다가 B 네 번만 오면 무조건 얘가 도착하는데 이거 순서가 상관이 없는 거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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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A, A 뭐 해가지고 결국은 A 일곱 번에 B 네 번만 하면 여기 도착하게 되니까. 그러면 이 A 똑같은 A 일곱 개와 똑같은 B 네 개를 일렬로 줄 세우는 경우의 수를 갖다 생각하면 되겠지. 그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니까 총 일곱 개와 네 개니까 몇 개? 열한 개지. 열한 개를 줄 세울 건데 일곱 개를 줄 서는 경우의 수는 똑같은 게 얘들 자리 바꾸는 거 의미가 없으니까 칠 factorial, 그 다음에 얘는 사 factorial 이렇게 하면 되지. 그 다음 A에서 P를 갔다가 B로 가요. A에서 P까지 가는 경우에는 가로 네 개에다가 세로 두 개죠. 그럼 총 여섯 칸이니까 육 factorial을 몇 팩? 사 팩과 이 팩으로 나눕니다. 사 팩, 이 팩. 그 다음에 곱, 곱하기지. 왜?
도착 안 했잖아. 도착은 B에 도착할 때 끝날 때까지 뭐 한다? 곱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P에서 B까지는 가로 세 개, 세로 두 개. 그럼 오 factorial이지. 오 factorial 삼 팩, 이 팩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이렇게. 그래서 삼 번 문제는 일 번에서 뭐 빼면 되노? 이 번 빼면 되죠. 왜냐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P를 지나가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P 지나가는 경우를 빼주면 되잖아. 자, 그래서 경우의 수는 이렇듯 너희가 지금 여기 문제에서 다 보면 알겠지만 아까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잘 다룰 수 있고 끝날 때 언제까지 더한다. 이건 끝난 것끼리니까 이건 더한다. 이건 곱한다. 그걸 갖다가 딱 구분할 수 있으면 일단 첫째로 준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경우의 수를 갖다가 구할 때 일단 case by case를 갖다가 나눠서 직접 적으라 그랬지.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서 만들라 그랬지. 맞지? 그림을 그려서 만드세요. 무조건 그렇게 세팅을 다 하세요. 글로 막 다 적어가지고. 그지? 그렇게 세팅을 다 하세요. 세팅을 다 해놓고 하다가 근데 케이스가 좀 너무 많은 거야. 그러면 이 경우도 이거 너무 많다 그러면 여사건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적어도란 표현이지. 전체에서 반대상황 빼는 거. 전체에서 반대상황을 빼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다. 왜냐? 이걸 피해서 갈락하니까. 부정적인 언어잖아. 맞지? 부정어는 여사건을 씁니다. 언제 여사건을 쓰냐 하면 부정적인 언어. 부정적인 언어. 뭐 하지 않는다. 이랬을 때 여사건을 많이 씁니다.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중복조합. 이게 제일 어려워요. 근데 있잖아. 옛날에는 중복조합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왜냐, 그때 한때 교육과정이 편성이 됐을 때, 어, 그 경우의 순열조합을, 그죠? 순열조합을 일 학년 때 가르쳐주고 수능 범위에 안 들어가는 거야. 근데 순열조합을 일 학년 때 가르쳐주고 확률 통계를 갖다가 원순열부터 이렇게 가르쳐줬거든. 원순열부터. 지금, 지금 이제 우리 새로운 교육과정도 그런데 그런 식으로 됐을 때, 그러면 원순열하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하고 그 다음에 중복조합하고 그렇게 그, 그 중복순열하고 뭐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 중복순열을 아까 이따가 함수하면서 할 건데 중복순열하고 막 그렇게 나오는데 중복조합이 제일 어려운 거야. 중복조합 써먹는 게 제일 어려운 거라. 중복조합이. 그래가지고 중복조합 문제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지금도 수능 문제 그 모의고사 같은 데를 볼 때 약간 난이도 좀 있게 나오는 건 중복조합 문제가 조금 나오고 있어요. 중복조합 문제가 그나마 너도 잘 이해가 안 되고 공식이 왜 그렇게 되는지는 알겠나? 왜 안 나?
중복조.
중복조합 공식. 자, 중복조합 한번 해보자. 육 번 중복조합. 중복조합 공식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요? 저 공식도 모르겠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자, N H R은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 어, 어, 립싱크 하면 되고. <laughs> 자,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왜 이래 되는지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일단 얘 중복조합 식이 제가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됐는지 보여줄게. A, B, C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갖다가 뽑아볼게. 봐, 지금 이런 상황도 선생님이 길게 말했지만 이걸 보고 아, 무슨 말인지 다 이해가 되지. A, B, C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 뽑겠다. 선생님은 항상 이렇게 적거든요. 경우의 수 할 때. 그래서 중복을 해서 네 개 뽑으면 문제 다시 위에 안 읽어봐도 되는 거야. 다시 적어요. 이렇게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간단하게 내가 보아야지 그 다음에 다 같은 그 다음 상황을 내가 적용을 할 수 있으니까. 알겠지? 그럼 중복조합으로 A, B, C를 갖다가 중복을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뽑게 될 거야. 자, 나연아, 네 개 A, B, C 중에 중복을 해서 네 개만 뽑아봐. 아무거나.
A B
A, A, B, C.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A, A, B, C를 요렇게 표현해 볼게요. 문제 되나? 이해됐나? 어떻게, 여기 앞에 있는 게 제일 앞에 있는 게 A고 가운데 있는 게 B고 제일 끝에 있는 게 C라고 판단하면 되겠지? 그럼 A 몇 개? 두 개, B 한 개, C 한 개지. 그럼 A 두 개, B 한 개, C 한 개, 이 자리 바뀌는 거 의미 있나? 이 줄, 아니 순열 아니잖아. 지금 줄 세우는 거 아니잖아. 이 중에서 네 개를 뽑기만 하는 거잖아. 네 개를, 맞지? 그래서 잡아. 중복조합은 조합이잖아. 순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A 몇 개, B 몇 개, C 몇 개가 중요한 거야. 맞지? A가 몇 개 뽑혔다, B가 몇 개 뽑혔다, C가 몇, 몇 개 뽑혔다. 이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그래서 A 몇 개, B 몇 개, C 몇 개만 구분할 수 있으면 된다고. 맞지? 자, 그러면 한 번 더. 윤영이, 네 개 다시 한번 뽑아봐. 좀 말겹치게 해줘 봐봐.
A A A B.
오, 선생님이 실예로 들었던 거야. B네, C 했네. <laughs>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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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러면 요건 어떻게 되겠노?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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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대기, 동그라미, 짝대기. 맞지? 이렇게 하면 A 세 개에다가 B 한 개에다가 C는 없다라고 판단하면 되겠지? 그러면 지금 이거의 경우의 수는 얘랑 똑같은 거고 이거는 얘 모양하고 똑같은 거니까 고로 이 지금 세 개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서로 다르죠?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겠다? 네 개를 뽑겠다라는 게 지금 삼 에이치 삼입니다. 그걸 어떻게 해석했냐 하면 동그라미 네 개와 구분되지 않는 동그라미 네 개와 작대기 두 개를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하고 동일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봤습니다. 맞죠? 그지? 짝대기 두 개하고 동그라미 네 개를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동일하다고 맞지? 그러면 총 여섯 개를 갖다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세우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육 팩토리얼을 누구로 나누면 되는 거야?
사 팩, 이 팩이죠. 맞지? 육 factorial을 사 팩, 이 팩. 이게 육 combination 사입니다. 맞지? 육 팩을 사 팩, 이 팩으로 나누는 게 육 combination 사 맞지? 그러면 얘가 n 플러스 r 삼하고 사 더해서 일을 빼서 육 combination 사 맞지? 공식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죠? 자, 근데 왜 일이 빠졌을까요? A, B, C를 구분하는데 짝대기 두 개면 충분하거든. 맞지? A, B, C를 구분하는데 세 개 필요 없잖아. 짝대기 두 개로 A, B, C를 구분할 수 있으니까 한 개가 모자라도 되니까 일을 빼줘도 되는 거라. 알겠죠? 그래서 n 플러스 r에서 일 빼서 여기 육 combination 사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제 공식을 이 한 개 빼줘도 되는 이유가 구분선 하나가는 구분, 이 세 개를 구분하기 위해서 하나, 구분선은 두 개만 있으면 충분하니까. 그지? 그래서 한 개를 빠지는구나. 그 중에서 알개를 뽑는 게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칠 번. 칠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칠 번 문제 한번 풀어봐요. 답만 적어요. 아, 그 숫자 계산하지 마세요. 숫자 계산하지 마. 그거 할 줄 알잖아. 그 시간도 없고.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칠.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칠. 가로 일 번. 음이 아닌 정수에 밑줄 치고. 이게 레알 중복조합을 판단하는 식입니다. 무조건 음이 아닌 정수에 고로 영 이상이 돼야지 중복조합을 쓸 수 있어요. 영 이상이 돼야지. 중복조합을 쓸 수 있는 키워드는 영 이상이 돼야 돼요. 영 이상. 오케이? 영 이상의 수가 가능해야 돼요. 중복을 허락해서. 중복을 허락해서 가능하다고. 알겠지? 오케이. 영 이상에 대해서. 자, 그러면 자, 음이 아닌 정수에 가면 야, 이거 봐봐. X, Y 몇 개? Z. 자, 이래서 X, Y, Z 다 더해서 몇 개를 만들겠다? 일곱 개를 갖다가 만들겠다. 이런 거야. 근데 정수회잖아. 음이 아닌 정수회. 맞지? 정수회니까 지금 얘가 영 이상이고 얘도 영 이상이고 음이 아닌 정수니까 영 이상이잖아. 그럼 중복조합을 쓸 수 있다 그랬지. 그럼 이렇게 생각하자고. 사탕 일곱 개를 X, Y, Z 세 사람한테 나눠준다. 사탕 일곱 개를 X, Y, Z 세 사람한테 나눠주는데 준다는 걸 갖다 뽑는 걸로 대신해서 생각하겠다. 내가 X를 뽑으면 X한테 사탕 한 개 줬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너, 너 줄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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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고로 뭐 X, Y, Z를 갖다가 중복을 허락해서 일곱 번만 뽑기만 하면 되는 거지. 맞지? X 몇 번, Y 몇 번, Z 몇 번이 중요한 거잖아. 맞지? 희정아, 맞지? X 몇 번, Y 몇 번, Z 몇 번이 중요한 거잖아. 그지? 횟수가 중요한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건 중복조합인 거야. 중복조합은 갖다가 어떤 식의 상황에서 중복조합인 걸 판단해야 되냐면 같은 물건을 서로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는 거야. 근데 한 개도 못 받아도 괜찮다라 했을 때 이건 중복조합이에요.
같은 물건이야. 구분되지 않아. 그래서 니 몇 개 받았어? 니 몇 개 받았어? 니 몇 개 받았어? 이렇게 했을 때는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이게 구분되지. 나는 뭐 받았어, 뭐 받았어가 아니고 내가 몇 개 받았어? 이것만 딱 캐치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 그게 바로 대표적인 예가 이거예요. X 너 몇 개 받았어? 삼 받았어. 나는 이 받았어. 이런 식으로. 그지? 두 개 받았어. 나는 세 개 받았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곱 개 맞추는 거. 이런 것들이 중복조합이에요. 그래서 얘는 삼 에이치 엑스 와이 제트. 여기서 삼이라는 것은 봐봐. 서로 다른이야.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갖고 와야 돼요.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에이비씨 세 개 중에서. 알겠지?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하라 해서 몇 개를 뽑는다? 일곱 개를 뽑습니다. 알겠지? 그게 바로 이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양의 정수해. 얘들아, 양의 정수해, 양의 정수해라 그러면 영이 되나 안 되나? 근데 선생님이 중복조합은 뭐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랬어요? 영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영 이상이 돼야지만 쓸 수 있는 게 중복조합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 한 개씩 줘뿌리 그냥. 한 개씩 줘뿌리 그냥. 사탕 한 개씩 줬어. 그럼 몇 개 남았어? 일곱 개 있었는데? 네 개 남았어. 이건 네 개는 이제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줄 수 있잖아. 영 이상으로. 그러면 삼 에이치 사예요. 오케이? 삼 에이치 사. 네 개 줘, 한 개씩 줘버리면 그렇잖아. 맞지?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없지만 적으세요. 짝수. 아, 홀수의 개수. 어, 있나? 네, 적었어. <laughs> 자, 홀수에는 이거 해설지에는 없어. 그냥 쌤이 적었어. 홀수의 개수. 홀수해라고 이런 식으로 제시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홀수는 봐봐. 선생님, 근데 이런 문제들은 중복 조합이잖아. 근데 홀수해인데 홀수해라 하면 일, 삼, 오, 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중복조합은 쓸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중복조합은 영, 일, 이, 삼, 사 이게 가능할 때만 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줘야 주면 되잖아, 내가. 그죠? 홀수에는 어떻게 한다? X를 갖다가 홀수의 형태로 바꾸는 거야. 이 케이, 이 케이, 홀수 형태. 이 케이 플러스 일 할까 마이너스 일 할까? 플러스 일 해야 되죠. 플러스 일. 왜? K는 그래야지 영부터 시작할 수 있잖아. 맞지? 그래야지 K가 영부터 시작할 수 있잖아. K 문자를 영 이상 되게 해야지 내가 중복조합을 쓸 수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K를 영 이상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케이 플러스 일입니다. 빼기 일 아닙니다. 알겠지? 그러면 짝수라 해도 K, 짝수라 하면 K는 일부터 돼야 되니까 안 되니까 이 케이 플러스 이 해야 되겠죠. 짝수라 하면. 그거는 상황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Y는 마찬가지 이 엘 플러스 일, 마찬가지 L도 영 이상 되니까 중복조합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Z는 이 엠 플러스 일, 마찬가지 M도 영, 일 이렇게 쭉 갈 수 있으니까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X, Y, Z를 갖다 다 더한 게 칠이니까 이거 세 개, 이쪽 우, 우쪽 우변을 갖다 다 더하게 되면 이 배의 K 더하기 L 더하기 M 더하기 삼은 칠이 되니까 얘는 얼마가 돼야 된다?
K 더하기 L 더하기 M은 얼마가 돼야 된다? 이가 되면 되겠죠? 맞지? 이제 K, L, M은 영 이상의 정수해를 가지면 되는 거야. 그 개수는 동일하지. 맞지? 이 에이치, 삼 에이치 얼마? 이가 되는 거지. 맞지? 오케이?